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이노스 FHD 구글 TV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2인치로 공간 효율적이며 구글TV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49% 할인 혜택으로 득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오닉스 BOOX POKE6 6인치 화면으로 어디든 간편하게 2 플러스 32GB, 32GB 메모리로 충분한 저장 공간. 지금 바로 127,500원에 만나보세요. 전자책 읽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위닉스 공기청정기 필터 호환 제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깨끗한 공기를 위한 필수템. 지금 구매하시면 14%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쾌적한 호흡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샤오미 미에어 프로 H 공기청정기 호환 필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32인치 HD 구글 TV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9% 할인가로 고객님이 직접 설치하는 간편함까지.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